안녕하십니까, 이기훈입니다. 작년에 제가 사실 저도 잘 모르면서 제가 아는 뭐 조그마한 지식을 좀 나누고 싶어서 한시 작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좀 유튜브에 올려놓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한시 작법이란 자체가 또 어렵다 보니 어렵고, 그걸 유튜브상으로 얘기한다는 것이 상당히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진행하다가 다른 방법을 좀 강구하기 위해서 잠시 쉰다고 한 것이 벌써 한 1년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방법을 바꾸어 가지고 순수하게 한시뿐 아니고 우리 시와 그 한시가 어떻게 얽혀 있는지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시 강의라고 여기 제목은 달았지만 한시보다는 우리가 왜 한시를 배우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시, 예를 들자면 김소월 선생의 시라던가 뭐 한용운 선생이나 이런 분들의 시를 고등학교 때 배울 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아, 김소월의 진달래꽃은 한국 전통의 운율을 현대화한 거다. 뭐 이런 식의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 전통의 시, 전통의 운율이 과연 뭡니까? 전혀 그것에 대해서 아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냥 국어 선생들도 모르죠. 뭐 국어 가르치는 교사분들도 모르고 어디 잡지를 보더라도 모르고 그냥 암기하는 거죠. 앵무새처럼 우리 한국의 전통 시를 뭐 전통 운율이라 뭐 이러면서 김소월 선생의 시를 그냥 암기하는 그런 식으로 많이들 배웠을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은 분들이 제가 한시를 또 쓰다 보니까 중국시를 쓴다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뭐 외국인들 같은 경우 어디 유럽인들이나 뭐 미국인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 뭐 Chinese poem이라고 이메일을 보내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사실 잘 모르죠. 그러나 예, 시라는 자체가 한자로 쓰여 있다고 해가지고 과연 중국시냐? 그건 절대 아닐 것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일본 사람들도 한시를 쓰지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쓴 한시가 과연 중국시겠는가? 그건 절대 아닙니다. 또 베트남 사람들도 요즘은 아니지만 옛날에는 한시를 많이 썼죠. 그러면 베트남 사람들이 쓴 시도 중국시냐? 아닐 것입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일본 사람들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쓴 한시 아니면 중국 사람이 쓴 한시를 같이 읽다 보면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뭔가 그 정서가 틀립니다. 제목을 가리고 작자를 가려놓고 어떤 시를 읽을 때 가만히 이렇게 읽으면서 그 뜻을 되새기면서 한번 천천히 읽다 보면은 왠지 모르게 일본 시는 뭐 자연적이면서 그 사람들의 어떤 불교와 그 어떤 전통 정서가 이 한시 속에 녹아들어가 있다는 게 느껴져요. 또한 그 우리나라 여러 선조들이 쓰신 한시도 보면 알게 모르게 전통 우리의 어떤 그 정서가 녹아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우리 여러 한시를 보면은 우리나라 쓴 사람들이 쓴 한시 중에 그냥 중국의 어떤 과거의 어떤 두보나 어떤 이런 중국 시인들의 시를 그대로 뺏긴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시들도 있어요, 사실. 근데 그 후에 가다 보면은 그 정약용이나 이런 분들은 한시를 우리의 한국인들, 어떤 조선인들의 한시를 쓰자는 운동을 많이 하셨죠. 예를 들면은 그분들은 우리 한시에 원숭이가 나오는 한시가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두보의 시도 보면 뭐 나비에 되파람이 스라니 뭐 이런 우리 고등학교 때 배운 내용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에 원숭이가 등장합니다. 근데 한국 어떤 조선 사람들 보면은 조선시에 원숭이가 등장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조선은 원숭이가 없는 나라였죠. 그런 사실을 반성하는 운동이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글자로 보더라도 과연 한자가 중국인들의 글자냐? 그것도 사실 의문이 가요. 이 언어와 어떤 그 습관, 예를 들자면 호흡. 우리는 호흡하고 읽을 때 보면 호하면은 약간 내쉬면서 흡하면 떨어지면서 들이마시면서 끝나게 되거든요. 근데 중국인들은 그렇게 발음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면은 과연 한자가 중국인들 니들이 발명하고 니들이 썼던 건 맞느냐, 그런 의심이 들 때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서로 교류한다는 교자, 이 교자는 지금 어떤 북방인들, 저희 카자흐스탄이나 뭐 이런 데 사람들이 어떤 그 수뇌부 회의할 때, 부족장 회의 같은 거 할 때 책상다리하고 앉아가지고 서로 손을 잡고 있는 그런 모습하고 흡사한 느낌이 나죠. 그런 느낌이나, 아니면은 계집여자 같은 경우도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그런 여성을 상징한다고 하는데, 과연 중국인들이 언제부터 무릎을 꿇고 살았나? 아니면 옛날에 무릎을 꿇었는데 요즘은 안 꿇고 사나? 언제부터 그들은 좌식 생활했나? 그런 걸 의심하면은 상당히 과연 그 글자가 중국 사람들이, 중국의 어떤 그 화족들에 의해서 발명된 게 맞느냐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예의할 때 그 예자는 어떤 사당에 가서 제기, 우리 보통 보면은 제사 때 쓰는 긴, 목이 긴 그릇들 있지 않습니까? 그 그릇에 뭔가를 올려놓은 모습이에요. 근데 그런 제기를 중국 화족들이 쓰느냐? 중국인들은 글쎄요, 그거 쓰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한국인들만 유독히 제사 지낼 때 보면은 목이 긴 그런 그 접시들을 쓰거든요. 근데 예의할 때 그 예자는, 그러면 이건 중국인들이 과연 그 상형 문자로 만든, 발명한 중국 어떤 한자냐? 글쎄요, 어떤 때 의심이 가요, 저도.
그리고 또 우리 시를 세계화하는 데에 대해서 요즘은 젊은 분들이 많이 그런 생각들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 요즘 현대 시를 보면은 내재율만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유럽이나 또는 어떤 다른 나라의 시를 볼 때 과연 우리처럼 내재율만 가지고 운영되는 시가 있을까? 그것도 상당히 궁금해요. 그랬을 때 그 한시는 적어도 뭐 운을 맞춘다, 그 다음에 성조를 맞춘다, 이와 같은 정형적인 기법이 있거든요. 그런 기법들이 영시나 이런 데는 살아있어요. 근데 우리 시에는 사실 살아있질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 자유롭게 그 내재율만 생각하면서 시들을 쓰거든요. 그런 습관이 든 사람들이 우리 시를 어떻게 썼을 때 그걸 영어로 번역을 했을 때 과연 그 뜻이 살아나겠는가? 글쎄요. 저는 의문입니다. 뭐 지금까지 노벨 문학상으로 봤을 때 시로서 어떤 문학상을 받은 분들의 그 언어가 주로 그 영어죠. 그 다음에 불어로 쓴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스페인어로 쓴 분이 한 분인가 있어요, 지금까지. 물론 소설의 경우에는 영어나 불어나 뭐 스페인어가 아닌 다른 나라의 언어를 썼을 때 뭐 번역해가지고 그 번역한 그 소설이 좋아서 어떤 전 세계적으로 뭐 상도 받는 노벨 문학상을 받는 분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 일본의 설국 같은 시들. 그렇지만 과연 시로 그 영어나 불어 그게 주종이고 스페인어는 한 분 있고 이런 언어가 아닌 언어로 썼을 때 다른 나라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느냐? 뭐 당연히 없겠죠. 그러면은 방법은 우리가 우리 시를 영문으로 번역을 해야 될 겁니다. 근데 과연 영문으로 번역을 했을 때 그 시를 그 사람들이 감동을 느낄 수 있겠는가? 글쎄요. 제가 많은 분들이 번역한 시를 봤을 때 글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우리 한국에서 정부에서 막대한 돈을 투자해서 한국인들의 시를 번역을 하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게 효과가 있느냐? 뭐 어떤 개인을 밀어주기 위해서 한 개인의 시를 번역하는 사업에 1년에 수억씩 투자하고 그러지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절대 아닙니다. 왜? 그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정형시 쓰는 훈련이 안 돼 있어요. 그런 면에서 이 한시를 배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